유부녀가 바람피울 남자 아무나 고르지 않죠. 젊고 잘생긴 외모, 그거 다 부차적인 조건일 뿐 유부녀는 아주 꼼꼼하게 계산적으로 남자를 고릅니다. 궁금하시죠? 오늘 그 은밀한 계산법 속 시원하게 알려드릴게요. 유부녀들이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건 바로 안전. 절대 들키면 안 되니까요. 그래서 다음 네 가지 기준을 충족하는 남자가 타겟이 됩니다. 자, 4위부터 공개합니다. 4위는 비밀 지킬 줄 아는 남자. 주변에 티내지 않고 조용히 관계를 유지해야죠. 입이 무거운 사람이 최고. 3위는 감정적으로 얽히지 않는 남자입니다. 드라마 같은 사랑. 유부녀는 부담스러워요. 사랑해 같은 멘트 없이 깔끔하게 관계만 유지하는 남자를 선호합니다. 자, 드디어 2위. 바쁜 남자입니다. 자주 못 만나도 이해해주고 집착 안 하는 남자가 딱이죠. 시간 내달라고 징징거리는 남자는 탈락. 대망의 1위는 바로 자기도 유부남이거나 사정 있는 남자. 서로 들키면 안 되니까 완벽한 비밀 보장이 가능하죠. 결론적으로 유부녀의 남자 선택 기준은 안전성입니다. 모든 건 다 계획 속에 있다는 거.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감사합니다.